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김기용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이어서 NUS Central Library 앞에 있는 테이블에 앉아서 저희 학생과 함께 간단하게 인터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학생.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NUS 어떤 학과에 재학 중인지 소개해 주세요.
어, 저는 지금 엔유에스에서 전기전자공학에서 재학 중인 네, 이현석이라고.
음, 네, 이제 일 학년 거의 맞춰가죠.
네, 일 학년 이제 기말고사만 앞두고 있고요.
네, 음, 그렇죠. 강의는 이제 다 끝났고, 네, 네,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바쁘겠어요, 이제.
네, 강의는 다 이 학기까지 끝났어요. 아, 공부해야죠, 뭐.
음, <laughs> 맞죠. 어, 학생은 여기 싱가포르 내에 있는 화촌국제학교를 졸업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비 diploma를 네, 했고, 네, 그래서 학생이 NUS 진학하기 위해서 어떤 거를 준비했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 해주신다면?
네네네. 네. 저는 학교 내에서 활동을 좀 많이 했었어요. 특히 리더십 관련 활동을 좀 많이 했었었는데, 뭐 class class council, 뭐 그 학생 학교 학교 회장 부회장도 많이 했었었고 학생회도 들어가 있었었고요.
음, 예를 들면은, 음,
동아리 캡틴도 했었 한, 한 삼 년 했었었고 리더십 관련된 종목들 굉장히 많이 참여를 했었었고요, 학교에서.
음, 음,
또 뭐 올림피아드 같은 거 많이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음, 올림피아드면 뭐 수학 올림피아드, 물리, 물리, 음,
수학 올림피아드도 했었고 물리 올림피아드도 했었고 그 물리 단체 올림피아드 관련된 것도 있어서 그것도 했었던 적이 있어요.
음, 그 경험이 여기 NUS 진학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나요?
리더십 같은 경우는 필요하더라고요.
음,
아무리 공대가 그 비즈니스 쪽 관련된 것보다는 그 그룹, 그룹으로 하는 게 좀 적다 하더라도 어째 아예 없을 수는 없는 거라 그렇게 좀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음, 음, 음. 그럼 리더십 그런 동아리 활동 했다 그러면 어떤, 구체적으로 어떤 걸 했을까요?
저는 볼링 학급 선수를 했었어가지고 볼링 동아리 그 캡틴도 한 삼, 사 년 했었던 것 같고요.
아, 볼링, 어, 볼링. 음, 그렇죠.
학생회도 한, 한
음, 그래서 저희 유학원에서 하는 건 이제 학생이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한 거를 어떻게 에세이에 잘, 에세이하고 그 씨브이, resume에 녹여서 이렇게 어필하냐, 그거를 저희랑 같이 이렇게 준비했었죠.
근데 영국, 영국 쪽에도 지원을 하고 했었을 때 자소서 쓰면서 그때 막, 네, 막 아이디어 공유하고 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음, 음, 그렇죠. 뭐 저희 데릭 쌤하고 저하고 같이 하는 일이긴 하지만 이제 줌 미팅을 통해서 이제 학생이 그건 할, 했던 활동 내용을 잘 정리를 해서 말해주면은 이제 이걸 어떻게 에세이에 녹일지, 그게 저희 주 업무죠. 네.
네.
어, 여기 NUS 진학해서 학교 생활 해보니까 어때요? 뭐 공부적인, 뭐 학업적인 면이라든지, 뭐 생활적인 면이라든지.
사실 여기 대학교 오기 전에 선배한테 들었던 이야기였는데
음, 그렇죠. 화총은 워낙 NUS 많이 가니까. 음,
엔유에스는 일반적인 대학이라 생각하면 안 되고 고등학교에 가깝다고 생각하라.
아, 고등학교의 연장선이다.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는 게 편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음, 왜 그렇게 말할까요, 선배들이?
아무래도 이제 아침 수업이 무조건 없- 없을 적- 없을 수가 없어서 아침 수업이나 이런 것도 항상 있고 이게 출석 체크 여부도 중요하다 보니까 자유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학교 자체가.
음, 좀 싱가포르 대학교 분위기가 좀 그렇죠, 국립대 그런 계열들이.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학 고등학교 연장선처럼 느껴지지 않을까.
음, 뭐 같은 수업 듣는 학생들의 수준이나 아니면 뭐 그런 교수님들의 수준은 어떤, 어떤 것 같아요?
예, 학생들 수준은 굉장히 높은 것 같고요.
음,
어, 교수님들 뭐 당연히 좋으신 분도 있고 안 좋으신 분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느낌을 봤을 때는 다 되게 착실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되게 성실하시고 되게 자, 자기 전공 과목엔 굉장히 열정적인 분들이 좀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뭐 교수님들도 뭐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성실하시고. 음, 음, 음. 그럼 지금 공부하고 있는 전기전자공학을 택한 이유 있을까요? 지금 전공을 택한 이유?
어, 전공 택한 이유 하나는 아무래도 좀 미래적으로 봤을 때 좀 유망한 직업 중 하나잖아요. 좀 아, 뭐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도 계속 나올 거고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면 전기는 빠질 수가 없을 거니까 그런 미래적인 관점에서 생각했을 때도 왔었고
음, 그렇죠. 뭐, 엔, 음, 저 엔지니어링에서 전기, electro, electrical electronic은 제일 근간이 되는, 근본이 되는 그런 학문이니까. 음,
그리고 실제로 물리를 제일 좋아하기도 했고요. 과목 중 공부했던 과목 중에
음, 그렇죠. 음. 물리 칠 점 받았나요? 아니,
아이비 칠 점 아니었습니다.
육 점 받았나, 용석이?
육 점 받았어요.
육 점. 음.
야, prelim 다 칠 나오다가 막판에 그렇게 됐었습니다.
<laughs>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좋은 기억은 아니네요.
음. 아, 그래도 아이비 higher level 육 점 받아도 NUS 올 수 있다.
<laughs>
여러분, 음, 희망을 가집시다.
네, 일 점 받아도 육 점, 육 점 받아도 올 수 있습니다.
음, 희망을 가집시다. 음.
사실 점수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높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 점수가.
<laughs> 네. 그래서 뭐 정확한 점수 공개할 수는 없지만 개인 정보도 있고, 음,
예. 처음엔 기계공학도 생각을 했었었는데 mechanical은 요즘 이제 사회적으로 그 분위기, 분위기상 아무래도 컴퓨터나 전기 쪽에 비해서는 좀 많이 하드웨어, 너무 하드웨어 쪽인 부분에 좀 치중하다 보니까 좀 떨어지는 인식이 있더라고요.
음, mechanical. 음, 음. 그렇죠. 아무래도 막 뭐 확 뜨는 그런 건 아니니까.
확대되는 그런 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전과도 한, 원래 실제 기계공학으로 처음 붙었긴 했지만 뭐 전과 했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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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요한 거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일지망을 mechanical을
아니, 일지망이 Applied Physics였습니다.
아, Applied Physics, 아, 응용 물리를 해서 어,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 해서 이제 세부 전공을 이제 전기전자로 택한 케이스.
응용물리학이었고 이- 이지망이 엔지니어링. 네, 약간 케이스.
어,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엔지니어링 학부 내에서의 그런 전과 이런 거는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특히 mechanical, 뭐 일렉트로닉 이런 계통에서는 뭐 industrial도 그렇고 전과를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특정 학과에 그렇게 얽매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일 학년 때는. 그렇죠.
실제로 제가 기계공학으로 붙었고 전기공학으로 전과를 했지만 제가 화공으로도 갈 수 있었고요. 재료공학으로도 갈 수 있었고요.
음, 음, 그렇지, material도.
그 biomedical로도 갈 수 있었을 정도로 되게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뭐 그런 점은 이제 공대의 장점이 아닐까.
음, 음, 그렇죠. 이제 일 학년은 거의 학부의 그런 공통적인 수업을 많이 들으니까.
네.
음, 그렇죠. 공부 따라가긴 어때요? 벅차지 않았어요?
어, 실제로 시험이 매주 막 있었던 적도 있었고 공부 따라하는 게 벅차 이게 안 힘들 안 힘들다고 하면 이제 거짓말이 되는데 그만큼 빡세게 시키고 또 이제 열심히 하니까 아마 또 대학교가 위상이 높아진 거 아닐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뭐, 한국 학생들은 나가면 되게 열심히 해요. 저희 학생들도 그렇고. 그래서 뭐, 정말 손, 손 놓고 막 배째라고 공부 안 하고 그러지 않는 이상에는 다 중간 이상은 따라가는 것 같아요. 좀 있으면 이제 뭐 군대를 가야 하긴 하지만 그 이후에 생각하는 뭐 진로나 그런 커리어 계획이 있을까요?
일단 계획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아마 석사나 박사 과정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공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부는 여기서 졸업하고 아마 석사 박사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막 미국 갈 수도 있고 뭐 싱가포르에서 계속 다닐 수도 있고 하긴 합니다만 궁극적인 목표로는 갑자기 사업을 할 수도 있게 되겠고 어떻게 뭘 다른 걸 할 수도 있게 되겠지만 네,
음, 미국을 희망, 희망하지 않을까? 음, 음. 아직 뭐 창창한 젊, 젊은, 젊은 청년이니까. 예.
일단 군대라는 벽이 너무 커서
아, 근데 뭐 금방 갔다 오면 되죠. 몸 건강하게. 음. 혹시 뭐 주변에 뭐 선배라든지 뭐 어떻게 뭐 풀렸다더라, 뭐 또 어디 회사 갔다더라, 뭐 그렇게 뭐 어깨너머로 듣는 얘기는 있었을까요?
뭐 인턴 곧 지금 제 아는 이제 가까운 선배들은 아무래도 이제 이, 삼 학년 학생 이제 좀 많아가지고 좀 얘기를 들으면 교환학생 신청해서 교환학생 간 선배들도 몇 명 있었고요.
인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음. 음. 어디로 갔대요?
영국으로 간 학생 선생님 이제 학- 선배들도 있었고 한국으로 간 선배님도 있었고 뭐 미국으로 간 선배님도 있었고 되게 호주로 간 사람도 봤고요.
음.
되게 다양하게 가더라고요.
음.
뭐 아마 그- 그거는 뭐 성적에 따라서 다 갈린다고는 하는데
음. 교환학생 그런 세계적인 뭐 영미권 나라의 교환학생 기회도 아주 많이 열려 있다.
열려 있고 시- 실제로 엔유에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삼 학년 때 인턴십을 하는데 인턴십을 하면 이제 학점이 쳐져서 인턴 인턴을 하면 학점을 주- 주- 인정해 주거든요.
음, 열려 있다. 인정받을 수 있는.
십오 점 정도 이제 받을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또 다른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학점 인턴이랑 학점이 좀 분리해 갖고 해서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 이제 병행할 수 있다는 게 좀 큰 장점인 것 같고
음, 음, 음. 그럼 보통 이 선배들 보면은 인턴은 어디 회사 많이 가나요?
실제로 삼성도 몇 명 봤고요. 여기 지금 최- 싱가포르에 있는 네, 삼성 headquarter도 봤고 최근에 현 지금 현대도 좀 지금 여기 이쪽에 공장 최근에 근처에 만든 데가 있었고 현대도 좀, 좀 들어와 있고 실제로 지금 한국인 그런 그 주재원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와 있어서 그러다 보니 뭐 한국 국제학교도 있을 정도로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특히 한국인한테 있어서는 좀 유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싱가폴 내에 있는 삼성 그 headquarter 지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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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어, 중공업. 음, 그렇죠. 많죠. 음,
인턴십 관련된 부분에서는 그런 부분에서는 네.
음, 어, 그렇겠네요, 진짜. 음, 뭐 국내 그런 대기업들도 이제 아시아 그런 headquarter는 싱가포르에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네네.
음, 학생도 그런데 인턴하면 좋다 좋겠네요.
근데 얼마 전에 카이스트 학생들이 와가지고 한번 투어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이번에 신, 신설된 뭐 반도체 삼성에서 지원하고 있는 반도체 학부에서 이번에 엔- 싱가포르 와갔었어 갖고 그때 제가 NUS 왔을 땐 제가 투어를 했었었는데
음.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아, 그럼 더 잘 알겠네. 음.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좀 들었었어가지고.
엔유에스에 입학해서 열심히 하면은 기회는 정말 무궁무진하다.
네.
음, 그래서 잘 career development 할 수 있다.
근데 커리어 development 적인 부분에서는 좋은 것 같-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 외에 이제 뭐 NUS 진학을 꿈꾸는 학생들이 워낙 많으니까 뭐 한국에서라든지 뭐 싱가포르에 있는 국제학교라든지 해주고 싶은 뭐 팁, 조언 간단하게 있을까요?
어, 어디 학부를 오고 싶을지는 모르겠어요.
아, 뭐 공대, 뭐 공대.
공대, 아, 공대적 생각하면, 음,
음. 아, 내가 이제 내가 고이, 고삼이었으면은 이런 거 더 열심히 했을 것 같다. 돌이켜보니 이런 느낌으로.
에, 당연히 수학, 물리 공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어, 아이비 칠 점 받고 <laughs> Math 에이에이 칠 점 받고.
아, <laughs> 아, 생각했던 것보다는 코딩이 생각보다 많이 쓰여, 엄청 많이 쓰여가지고, 뭐 한국에서 요즘 코딩 많이 열풍 불고 있다고 하는데, 코딩 준비는 뭐 C 언어든 파이썬이든 이런 준비 많이 하면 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특히 전공 과목에는 다 쓰이더라고요, 코딩이.
음. 아, 코딩 준비하면 좋다. 음, 음, 음,
어, 조금이라도 알아두고 할 수 있으면 그게 좀 많이 힘들었었어 갖고 처음에는 그런 면에서는 그런 준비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아니, 당연히 좋은 성적 받는 거는 이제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 거고, 최근에 좀 그래도 많이 좀 그 미국처럼 학교 내 성적 외의 활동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서 네, 어, 그런 것도 좀 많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기본을, 음, holistic review를 한다. 어, 음, 음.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제 엔유에스에서 그 에세이를 점점 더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학생도 그걸 되게 신경 써서 준비하고 있는데, 어, 아까 우리 말했던 것처럼 이제 학생들이 했던 저희 워드 파일이 있습니다. 워드 파일 그 액티비티 리스트를 쫙 정리해서 보내주면은 이제 그걸 통해서 줌 미팅을 저희 보통 삼, 사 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음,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에세이 가이드라인 다 잡아드리고 그 베이직 아웃라인까지 이렇게 bullet point로 해서 학생분들이 쓰기 쉽게 그렇게 해서 이제 초안 작성이 오면은 거기서 또 뭐 재고를 하고 마지막에 첨삭까지, 저희 첨삭은 저희 원어민 전문 그 선생님들이 해주시고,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에세이도 잡아, 잡아 나가고, 그리고 사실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만 하기 바쁜데 이제 원서를 신경 쓸 그런 겨를이 솔직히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희랑 같이 준비하면은 조금 더 체계적으로 그런 time scheduling 해가면서 학생의 부담을 줄여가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숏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학생. 네, 감사합니다. 네.